궁금러들, 내가 많이 받는 질문이 몇 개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몸매 관리를 어떻게 하냐는 거야. 사실 이런 말하기 조금 쑥스럽지만 나는 20년 동안 같은 허리 사이즈를 유지하고 있어. 20년 전에 입었던 바지를 지금도 꺼내 입으면서 내 몸의 변화를 그때그때 확인하고 있거든. 어떻게 20년 전 바지가 맞을 수가 있냐고? 일단 식단 관리는 필수고 다음으로 중요한 게 바로 꾸준한 운동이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도 가끔은 운동하기 싫을 때가 있어. 나도 사람인데 어떻게 매일 운동이 좋겠어, 안 그래? 그래서 조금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찾아봤거든. 그러다가 신기한 걸 발견해서 궁금러들한테도 소개해 주려고 해. 바로 모션스페이스에서 나온 혈티브 밴드야. 사실 운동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잖아. 근데 운동복으로 갈아입어야 되고 시간 내서 헬스장 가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생각보다 번거로워. 그래서 다들 운동 시작하는 걸 힘들어하고 겨우겨우 시작해도 작심삼일로 끝나버리는 거지. 근데 이건 착용만으로도 운동 효과를 볼 수 있게 도와주는 웨어러블 밴드래. 걷기나 집안일, 쇼핑 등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운동이 되니까 따로 운동 시간을 내지 않아도 돼서 편리하겠더라고. 이게 어떻게 운동이 된다는 건지 궁금하지? 알아보니까 이 밴드에는 모래주머니 원리가 적용돼 있대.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자면 다들 몸에 모래주머니가 계속 달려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움직일 때마다 가벼운 저항이 계속 생기잖아. 그 과정 속에서 근육이 꾸준히 자극되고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지. 따로 힘들게 운동하지 않아도 근력 운동이 저절로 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손목, 발목에 이걸 착용하고 있으면 강제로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게 만들어주니까 허벅지, 하체, 복근, 팔 근육 발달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 나도 궁금러들한테 소개하기 전에 미리 사용해봤거든. 아무것도 안 했을 때보다 확실히 더 근육이 자극이 오는 게 느껴졌어. 무엇보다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계속 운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괜히 더 뿌듯하고 기분까지 좋은 거 있지. 이건 러닝이나 조깅 같은 운동을 할 때도 물론이고 집에서 청소기 돌릴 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 일상활동을 할 때도 효율적인 근력 강화가 가능하게 도와주니까 괜찮더라고. 그럼 내가 직접 착용해보고 따끈한 착용감도 말해줄게. 일단 무게는 250g 정도 되거든. 한 손으로 들어도 뭐 버겁다는 느낌이 안 들고 살짝 묵직함이 느껴져. 이제 팔목과 발목에 맞게 스트랩을 조절해서 착용해주면 끝이야. 진짜 쉽지?
짠! 벌써 끝났어. 무겁지 않아서 무릎, 발목, 허리에 부담이 안 가니까 안전하게 근력 운동을 할 수 있겠더라고. 너무 무거우면 다칠 위험도 있는데 이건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이렇게 착용한 채로 편하게 걷거나 일상생활을 해주면 되는데 내가 한번 보여줄게. 확실히 살짝 묵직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운동이 더 제대로 되는 기분이야. 이렇게 꾸준히 착용하고 걷기만 해도 심폐기능과 근지구력이 강화될 것 같아. 좀 땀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 사용 팁을 알려주자면 평소에 운동을 안 하던 사람이나 처음 착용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사용 시간과 운동 강도를 점진적으로 높여주는 게 체력 증진 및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그리고 보는 것처럼 이 밴드는 활동에 제약이 없어. 다양한 운동이나 재활 운동할 때도 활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 이 혈티브 밴드를 착용하면 자연스럽게 무게 저항 운동이 되는데 알아보니까 무게 저항 운동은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데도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있더라고. 무게 저항 운동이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데 도움을 주니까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 일상 속에서 쉽고 간편하게 운동 효과를 느낄 수 있는 모션스페이스의 혈티브 밴드 만나봤는데 어땠어? 운동 초보자부터 중급자는 물론 남녀노소 나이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폭넓게 활용이 가능하니까 이제 더 이상 바쁘다는 핑계로 미루지 말고 혈티브 밴드로 더 쉽고 더 꾸준하게 운동해보자고.